안녕하세요. 새로남교회 청년 이 부 어, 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어, 해운대, 부산 해운대에서 로스처치를 담당하고 있는 김상권 목사라고 합니다. 어, 이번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인터뷰 내용을 보니까 어, 하나님의 권능이 뭔가에 대해서 어, 많은 질문들이 있더라고요. 에, 저는 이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하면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는 힘이라고 정의를 하고 싶어요. 아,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제 기독교 파워, 또 파워 기독교, 또 어떤 권능, 능력, 어, 전능 이런 것들이 어, 우리의 인생에 참 필요하지요. 아, 그러나 예수님께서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어, 귀신 들린 아들을 뒀던 아버지가 뭐라고 했냐면 음, 주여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이렇게 에, 기도합니다. 아, 요청을 하죠. 사실은 어, 그 대답은 올바른 대답이 아니죠. 주여 믿나이다가 아니라 주여 믿을 수 없사오니 나를 도우시옵소서라고 하는 대답이어야 할 겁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은 여전히 주님께 있는 것이고, 우리가 그분께로 나아갈 때 그 권능은 우리의 삶의 해답으로, 때로는 위로로, 또 진로로 어, 인도함을 받게 되겠죠. 그런 의미에서 이 하나님의 권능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가는 힘으로 어, 생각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힘으로 생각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번 어, 수련회를 통해서 어, 어, 작지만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어, 이번 청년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어, 참 바르게 반응하는 시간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에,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가 어, 굉장한 임팩트를 경험하고 어, 대단한 체험을 할 수도 있어도 어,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만 남는 에, 그런 수련회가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이 말씀과 충돌이 일어났으면 좋겠고, 이 말씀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정말 어, 간절해지기를 원하고 더 순수해지기를 원하고 내 삶을 해석해내는 힘이 어, 생기기를 바랍니다. 청년들을 흔히 어, 한국 교회의 미래고 또 이민족의 대안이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나 이 교회 안에서의 어떤 그 실제 값은 어, 저효용 고효율 노동력 정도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짜장면만 사주면 뭐든지 다 일을 시킬 수 있는 어, 그런 세대로 느껴진다는 거죠. 제가 만났던 많은 그 대형교회 그리고 또 중소형교회 청년부 회장들은 다 교회에 화가 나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도 이십오 년 넘게 청년들을 섬겼지만, 어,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정서는 너무 잘 알죠. 어, 우리가 가져야 되는 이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겠지만, 어, 딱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어, 청년, 어, νεανίσκος라고 하는 이 말의 성경적 동의어는, 어, 마데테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로 제자라고 생각해요. 주님과 함께하고 보내심을 받은 그 맥락 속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그러니까 보내심을 받은 자의, 어, 사명을 가진 청년으로 살아가는 거죠. 한국 교회는 앞으로 참 많이 어려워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십 년, 오 년 안에 우리도, 우리 여러분들도 자녀들을 만나지 않겠습니까? 에, 그 아이들은 믿음으로 참 살할, 잘할 수 없는, 에, 그런 구조 가운데, 에, 처하게 될지도 몰라요. 어, 이걸 만회할 수 있는 방법은, 어, 결국은, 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어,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을 경험했으면 좋겠고, 또 내 삶에 하나님의 두나미스가, 어, 임하는 그런 역사 있기를 바랍니다. 곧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수고해주신 조은비 미디어 팀장님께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너 이번에 근데 수련회 신청했어? 아, 안 했다고? 야, 이번에 강사 목사님 우리 청년 사역도 오래 하셔가지고 우리한테 꼭 필요한 말씀 전해주실 거고 또 우리 공동체랑 마을 지체들이랑 친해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 한 번만 어떻게 다시 생각해보면 안 될까? 나는 너가 수련회 와서 꼭 하나님 만났으면 좋겠어.